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경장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마 많은 피해가 있었을 겁니다. 잡코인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메이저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매도도 못하시고 계속 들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로 예상을 합니다. 하락이 일시에 시작됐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분들이 많았고, 현재 장 형태상 내가 팔면 오르더라 라는 생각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매도하시기가 쉽지 않으셨겠죠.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좀 힘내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기사에는 김치 프리미엄, 김프가 빠지자 삼십 퍼센트 급락하는 암호화폐라고 적혀져 있고 급락 내용에 대해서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률이 밑으로 내려보면은 삼십 퍼센트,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가 적혀져 있는데 이 정도 수치로 말아 올리긴 했어도 꼬리로서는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는 빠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 하락 원인인 김프에 대해서만 다뤄드리려고 합니다. 김프 차익 거래로 인한 하락이다, 거래소의 조작이다, 거래 집단이 던져서 그런 거다, 이런 여러 하락 원인이 난무하는 가운데 제 생각을 정리해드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어떻게, 어떤 코인으로 가져가면 좋을지 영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변경된 장세에 적응하시면서 매매해 보시길 권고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 하락 원인에 대해서 저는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익거래, 거래소, 고래매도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 차익거래의 경우에는 크립토퀀트의 자료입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이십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엄청난 거품을 제거했었고, 그 당시 삼십 분 봉의 상태를 위로 올려서 보게 되면은 이런 하락이 발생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립토퀀트의 대표 주기영 대표의 말을 따르면 이번 하락의 업비트의 거래량은 세계 최대의 거래소인 이 바이낸스보다 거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번 하락은 김치 프리미엄의 하락과 연관되어 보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이 발생한 가운데 그로부터 두 시간 뒤 하락이 어느 정도 발생한 시점부터 업비트에 원화 입출금이 막혔습니다. 이게 어떠한 영향을 줄까요? 간단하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매수와 매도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에게는 신규 매수 세력이 없어질 거다, 또는 거래소 공지로 이런 공포가 발표가 되고 이 차 패닉셀이 실현이 되었고, 그로부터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 더 하락을 하게 됩니다. 또 여기에 더해서 고래가 투척을 했다고 표현을 하죠. 이렇게 해서 이 고래, 거래소, 김프 이 세 가지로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차익거래로 하락이 나온 건 맞지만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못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남는 게 거래소와 세력인데 저는 하락 원인이 이 두 가지로 인해서 발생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극히도 개인적인 견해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익거래라는 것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엄청난 물량으로 일시에 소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해외에서 입금을 하고 비트코인을 판다. 그러니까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같은 이런 것은 가능하지만 일시에 소화가 될 수 없고 외국에 나가서 거래를 하게 된다면 기간상 너무 많이 소모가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하락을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남는 게 거래소와 세력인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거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십칠 년도, 십팔 년도 때에는 박 씨의 난도 있었지만 그 전에 최 씨의 경고도 있었죠. 그래서 사건이 터지기 전 엄청난 불장에서도 당시에는 이유를 알 수 없는 대량의 매도 세력이 간간히 나왔었고 가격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승을 했지만 그로부터 시간이 지난 뒤에 최 씨의 경고 그리고 박 씨의 난이 터지면서 엄청난 하락이 발생을 했습니다. 저는 이때 이 사건이 터지기 전에 미리 정보가 새어나갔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거래소 요소는 제가 나중에 특집을 묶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저 같은 고인물은 거래소 자체를 잘 믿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하락에 정말 큰 영향을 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은 세력과 거래소 측 영향이 크다라고 정리를 해주시고 거래소 내용은 제가 나중에 특집으로 만들어서 영상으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정 거래소를 말씀드리지 않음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정부에서 가상자산에 대해서 제도 개선을 추진한다는 공고를 내렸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정리드리자면 논의 결과 가상자산은 법정화폐와 금융투자 상품이 아니며 내년부터는 세금을 걷겠다. 그리고 잘 하겠다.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이걸 보고 특별한 내용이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저는 이걸 보고 앞으로는 말도 안 되는 김치 프리미엄이 제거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엔와이에스에 상장될 업비트는 이 부분이 제거되어야 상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김프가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기간에 대해서는 단기간이 아닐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장에 대한 영향은 이 부분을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김프가 제거된다는 말은 좋은 말이기도 하고 나쁜 말이기도 합니다. 우선 나쁜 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쁜 부분은 이번 장을 통해서 깨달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김프가 무너지면 시총이 낮은 만큼 피해는 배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이 말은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해본다면 이러한 김프가 낀다는 말은 거품에 거품이 낀다는 말이 될 수 있으므로 우리가 거래하는 한국 거래소에서 상품들의 가격이 실제 가치보다 더 많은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이 됩니다. 비트코인 캐시와 이더리움 클래식을 보면 그렇죠. 가끔 보면 다른 코인들보다 가격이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김프를 보면은 더 많은 김프가 껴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모든 패닉 셀이 나오니 거품이 빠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코인들을 팔고 떠나려고 하죠. 일반인들이 그렇습니다. 가격이 낮을 때는 쳐다도 보지도 않습니다. 이번 바이러스가 터졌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비트코인이 육만 원이 되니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었을까요? 극히 드물죠. 반면 가격이 천천히 올라오다가 갑자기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이렇게 형성이 되니까 사람들은 어떤가요? 모두들 달라붙어 투자하려고 하죠. 저도 이번에 인터뷰를 하고 나서부터 엄청난 연락이 왔습니다. 이렇게 낮은 가격에서는 쳐다도 보지 않고 높은 가격에서만 쳐다보니 손실이 클 수밖에 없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세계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이 괜히 저가 매수를 강조하는 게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투자에서는 승률이 가장 좋은 건 저가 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을 처음으로 매매했을 때 가격이 백만 원이 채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가격하고 많이 차이가 나죠. 이걸 보신다면 저가 매수를 좋아하는 제가 지금의 가격이 빠진 장에 대해서 얼마나 집중하고 있을지 여러분들은 상상이 가실 겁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는 상승장에서 높은 가격에 매수하지 말고 하락장인 낮은 가격에 매수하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일반인들과는 반대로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타기 좋은 코인으로는 가장 많이 무너진 코인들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업비트에 들어가셔서 이 전일 대비를 눌러보시면은 가장 많이 하락한 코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격이 백 원 아래인 상품들, 엽전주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 보시는 캐리 프로토콜, 엔도르, 엠블, 그리고 무비블록까지 이렇게 엽전주들을 눌러보시면은 이 일봉상으로 아래꼬리가 말도 안 되게 달려 있습니다. 당장 내일이 되면은 매물대 영역을 한 차례 깨버렸으니까 또다시 음봉이 될 텐데 이 부분부터 매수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드가 천만 원이라면 백만 원을 이 코인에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처음으로 십만 원을 넣고 그리고 무너지는 구간에 더 넣고 특히나 음봉 이후에 양봉이 전환되는 구간에 가장 많이 넣고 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진행이 될수록 비중이 더 높은 매수 방식을 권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다른 코인들도 눌러보지 않아도 뭐 마찬가지일 거로 생각을 하고요. 보시면은 매물대 영역을 한번 깼죠. 참고로 댓글에 많이 적혀져 있는 리퍼리움과 무비블록도 비슷한 상황일 겁니다. 매물대 영역을 한번 깼고 무비블록도 마찬가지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은 매수 방식으로 매매하시길 권고를 드리고요.
특히나 이런 코인들은 장기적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비중은 메이저보다 더 낮게 설정하시면서 제가 설명드린 매수 방식을 활용할 것을 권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코인들과 반대로 단기적으로 다뤄줄 수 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 같은 코인들의 특징으로는 이런 하락장에서도 가격을 지키는 코인들이 몇 개 있습니다. 비트코인 골드, 코모도, 그리고 오미세고, 나머지 준메이저와 비트코인이 달려있는 과거의 메이저 코인들, 이러한 코인들이 좋습니다. 해당 코인들이 장의 회복세가 돌아올 때쯤이면 지금보다, 지금의 상승폭보다 더 상승을 해서 수익을 안겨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코인을 매수하실 때는 매수는 지금 부분에서부터 이 아래꼬리 영역, 하락으로 생긴 아래꼬리 영역까지 충분히 채워서 매수를 하시면은 돌아오는 반등 영역에 익절을 할 수 있는 포지션이 되겠고, 리스크 또한 크게 제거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클릭한 오미세고 코인의 시총이 일 점 오조니까 준메이저 정도에 해당합니다. 이런 코인들, 이런 코인들로 단기적으로 매매해 보실 것을 저는 종합적으로 유효하다라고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좀 장에 대해서 정리를 드리자면 앞으로 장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돼야 하는지 정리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차트는 이 바이낸스의 비트코인 테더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현재가가 오만 육천 달러인 것을 알 수 있고 일봉상으로는 천천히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러한 테더 차트가 조금은 회복을 해줘야지 지금과 같은 일이 안 벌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프에 대해서 정상적인 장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을 하면은 김프는 오르게 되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김프가 낮아져야 하는데, 이번 사월에는 비트가 하락을 하나 상승을 하나 무조건 김프가 꼈기 때문에 이 다음 정상적인 장이 되려면 테더장의 회복이 너무나 간절한 상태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사월 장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오늘 설명을 드렸고, 앞으로 내일부터는 암호화폐 장이 전체적으로는 약세를 보이겠지만 이 분위기와 반대로 특정 알트코인들은 하나둘씩 점프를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모든 잡코인이 하락을 하는 가운데 하나둘씩 점핑을 할 것이고, 저는 이에 따라 실시간으로 자료 제공을 해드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난 영상의 조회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걸 보면은 엄청 많은 사람들이 대거 물린 것을 예상하고 댓글도 그렇죠. 넣자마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다, 오늘 얼마를 잃었다라는 댓글이 많이 적혀져 있는데, 그 영상과 동시에 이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모두 힘든 시간에 모두 힘내시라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평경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평경장이었습니다.